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정함철 씨입니까?
아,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저, 저는 정함철 씨를 압니다. 저 혹시 아십니까?
아, 잠깐만, 어떻게 되시죠, 성함이?
어, 저 이희수입니다. 예.
말씀 알겠습니다. 네.
정함철 씨는 혹시
네.
지금 나라가 공산화 되어가는 걸 알고 계십니까? 모르고 계십니까?
누구보다도 잘 정확하게 알고 있죠.
예, 그러면은 공산화 되기를 원하십니까?
<laughs>
<laughs> 그 서북 청년단을 제가 왜 재건했겠습니까? 네?
어, 그럼 그거는 그렇게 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는 이런, 저, 정함철님께 제가 사적인 것 좀 하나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뭐든지.
예. 요 채팅글에 보면은, 댓글에 보면은, 타 여인과 뭐 관계가 있는 것 같이 그 댓글창에 뜨더라고요.
네. 아, 저희 그 사이트 안 들어보셨나요?
그런 게 혹시 있으십니까?
제 사이트에 안 들어보셨나요? 제가 딱 공개해놨는데.
아, 못 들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제가 이 채팅방에다가 그 이제 이렇게 얘기하실 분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참고적으로 제게 조금이라도 허물이 있으면요, 그걸 숨기지 않아요. 숨기자고 이제 사실관계 다 드러냅니다. 그래야만이 저 종북 세력들과 맞서가지고 제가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제게 조금이라도 허물 있는 걸 내가 숨기려고 하면요, 걔네들 상대로 절대 못 이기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제 허물이 다, 다 오픈돼 있습니다. 모든 게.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뒤에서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님,
하지 마시고 제가 링크
예.
이수님, 잠깐만요.
걸어드릴게요.
자, 개인 사생활 얘기는요, 짧게 얘기하고 끝내세요.
예, 그렇죠. 예, 예.
그 채팅방에 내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들어와서 직접 보세요.
예, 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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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마, 아직 못 봤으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보시고 한번 얘기하세요. 다음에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아니, 못 봤으니까 이거 봤다 얘기했어요.
아, 네네. 그리고 또 말씀해 보십시오. 뭐든지.
예. 혹시 다, 타 여인과 사귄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상의 지금. 그 글을, 그 글을 보세요.
전혀 없으십니까?
어떤 내용인가.
예. 그러면 그 사람이 잘못 올린 건가요, 그럼?
아, 그럼 명백하죠.
예, 그럼 그렇게 끝났고요.
그 이광재 혹시 아십니까?
예.
이광재? 이광재 아세요? 민주당 이광재 아세요?
예?
민주당 이광재. 아세요?
지금 이번에, 이번에
예, 압니다.
이번에 당선된 사람 이광재.
당선된, 예.
예.
이광재가 이천십 년도에 그 부정선거 한 게 제가 모든 증거를 제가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광재,
아니, 잘못 하실 거 없고요. 제가, 제가 여쭤보는 거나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광재 측근이었던 심재우라는 자가 지금 우리 공화당의 지도부에 있는데 그 심재우라는 자가 그 여성분한테 접근을 해가지고 그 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으로. 나중에 이제 이 모든 결과가 지금 재판 진행 중인데 그게 제가 다 오픈해 놨으니까, 오픈해 놨으니까 이게 들어가서 보세요.
아, 그럽니까? 예.
제가 법원에 제출한 내용 다 있으니까.
예, 제가 죄송합니다.
또, 또 다른 것도 질문할 거 있나요?
그러면은 제가 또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뭐든지요.
예, 예. 지난 오구 대선 때
네.
투표용지가 하나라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얘기했는데, 심지어는, 심지어는 해외 교포님들도, 예?
네네.
투표용지를 두 종류를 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집 이 근처에 있는 분들도 세 분이 쪼로로, 예?
네.
노트 줄 짝짝짝 쳐진 거 그걸 받으셨다는 거예요.
네.
예, 그렇고요. 또 요번에,
그 혹시 그 투표, 네, 투표용지는, 네? 투표용지가 언제 바뀌는 줄 아십니까? 투표용지가 여백이 없는 걸 계속 쓰다가 투- 여백 있는 투표용지로 언제 바뀌었는지 아십니까?
예, 그건 모릅니다.
아, 좀 알고서 얘기하세요. 이천십육 년도에 제이십 대 총선 때 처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제이십 대 총선에. 이십 대 총선부터 투표용지 여백 있는 걸로 바뀌었어요. 제가 방금 내가 채팅창에다 주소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투표용지가 앞으로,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오고 대선 때 한 종류라고 했는데 두 종류가 나왔습니다.
네네.
그렇게만 하고 넘어가고요.
두 종류 안 나왔습니다. 나온 적 없어요. 한 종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진실은 바로 짚고 가야죠.
여러분,
왜 그, 그 그냥 무조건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십니까?
언론 적당이 아니라, 예?
네네.
유권자들이 그 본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데 그게.
아니, 봤으면 현장에서 바로 적발했었어야죠. 아, 가짜 투표용지에다가 또 도장 찍고 집어넣는 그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 투표용지가 사전에 여백 있는 투표용지 쓴다는 게 다, 다 언론부터 해가지고 다 나왔는데 그걸 모르고 계셨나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에 보궐 대선 때 제가 새누리당 강원도당 위원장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 성,
아니, 또, 또 여쭙 게 있어가지고, 예, 그렇게 좀 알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건 사실관계 아닌 걸 인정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